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미래를 밝혀드리는 등대아저씨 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한 일 년 동안 개인적인 일로 유튜브를 찍지 못하였습니다. 신축년을 맞이하여 다시 열심히 방송을 진행하려 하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만세력 앱입니다. 저는 참고로 천을귀인 만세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세력을 다운받은 후 생년월일 시를 입력하면 다음과 같은 여덟 글자가 나옵니다. 이 여덟 글자에는 노란색, 빨간색, 흰색, 까만색 등등이 표시되어 있으며 위에는 정관, 편관 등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사주는 연, 월, 일, 시로 우리가 평소 사용하던 순서와는 반대로 써 있습니다. 마치 암호화된 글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방송에는 주로 일상적인 주제, 평소 궁금하던 점, 이것을 사주 명리학적으로 해석해 보려 합니다. 물론 쉽고 재미있고 개선점 있으면 개선점을, 충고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좋지 않게 흘러갈지도 모르는 운명을 좋은 방향으로 개선하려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계속 시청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